맨발 걷기는 시간과 장소, 복장에 구애받지 않는 남녀노소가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운동이라는 점에 착안하였습니다. 그린웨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도시숲, 근린공원, 수변 둘레길에 맨발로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친환경 도시 이미지 구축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포항에 걷기 좋은 길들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걷기에 취미를 붙이는 시민들도 많아졌습니다. 이제 포항에선 맨발의 청춘들을 쉽게 만날 수 있죠.
So here we go again. I kissed that girl again.
저도 이제 포항에 지금 55년째 살고 있는데 어떻게 봤을 때는 포항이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인 걸 맨발을 걷고부터 알게 된 거죠. 그전에는 저희들이 이제 의도적으로 찾아가진 않는데 지금은 맨발 20선을 오늘은 여길 가보고 내일은 저길 가보고 20선을 다 돌아봤을 때 그 느낌은 포항이 정말 걷기 좋은 도시구나, 깨끗한 도시구나 하는 걸 절실히 느낍니다.
걷고 싶은 길과 걷는 게 즐거운 시민들이 늘어나면서 지난 6월엔 아주 반가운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. 바로 송도 솔밭에 맨발 학교가 개교한 건데요. 한 번 빠지면 그 매력에서 헤어날 수 없다는 맨발 걷기. 대체 뭐가 그리 좋은 걸까요?
우선 맨발이 아니더라도 걷기 그 자체가 좋은 겁니다. 우리가 50이 넘으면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1년에 1%씩 줄어듭니다. 한 80 정도 되면 30% 줄겠죠. 우리는 기억력도 감퇴되는데 걷기를 부지런히 한 집단은 해마가 줄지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걷기 자체가 좋은 겁니다. 근데 이왕이면 맨발로 흙을 밟으면 그 흙 속에 있는 좋은 박테리아와 우리 교류를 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면 면역력도 좋아지고 맨발로 땅을 밟음으로써 뇌에 있는 뇌감각이 깨어나게 돼요.
인간의 몸은 애초부터 매일 먼 거리를 걷도록 설계돼 있고 또 걸을 수 있도록 기능이 장착돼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정량 이상의 거리를 걷지 않으면 인체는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고 전문가들은 충고하는데요. 그럼 과연 실제로 걷기를 생활화했을 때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?